밀가루로 만든 위험한 바로 이 음식으로 인해 암과 치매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암과 치매로 고통받고 있는 분들이 매년 꾸준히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최근엔 60세 이상은 물론 젊은 층에서도 나타나고 있는데 문제는 암과 치매는 아직까지 치료제가 없다는 것에 있습니다. 세계에 내로라 하는 기업이나 박사들도 아직까지 치료제 개발을 하지 못한 상태죠. 암과 치매에 걸리게 된다면 당장 언제 죽음을 맞이할지 모르는데 그렇기에 암과 치매는 먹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인 밀가루 잘 아시죠? 이런 밀가루는 우리 몸에 매우 좋지 않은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밀가루보다도 암과 치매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5가지와 암과 치매를 멀리하고 장수식품인 먹으면 좋은 5가지를 알 수 있으니 이 식품으로 장수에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 대중건 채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과 지인들에게도 공유해 주시면 좋으니까 많이 알려주세요. 저렴하면서도 평소에 미처 알지 못했던 음식들만 가지고도 오랫동안 장수하면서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큰 도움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암이나 치매는 무엇 때문에 걸리는 걸까요? 암과 치매는 사실 전혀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암이나 치매에 걸리는 이유는 높은 인슐린 저항성 때문입니다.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인해 최근 늘어나고 있는 여러 성인병을 일으키는 가장 근본 원인이 인슐린 저항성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몸을 뚱뚱하게 하고 혈당을 올리는 밀가루 음식과 초가공식품을 섭취하게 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게 돼 있습니다. 이런 음식을 드신다면 앞으로 10년의 수명도 보장받기 어렵고 살더라도 병을 달고 살아야 하는데요. 우선 현재 드시고 있는 식단을 개선하고 그 후에 병원 치료를 병행해야 치료도 수월하고 건강한 삶으로 다른 합병증도 멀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오늘은 어떤 음식을 드셨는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일은 이런 밀가루나 초가공식품이 아닌 건강한 음식을 드시겠다는 생각으로 말이죠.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는 음식은 만성염증의 원인이죠. 이 만성염증이 나를 노화시키고 병들게 만듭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음식을 가까이 해야 하며 어떤 음식을 멀리해야 하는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암과 치매에 위험한 음식은 바로 달콤한 설탕입니다. 설탕이 들어간 음식을 섭취하면 갑자기 활력이 돋는 듯 하죠. 설탕이 잔뜩 들어간 커피믹스를 섭취하는 이유도 그 때문인데 이런 과도한 설탕 섭취는 만병의 근원인 인슐린 저항성을 높입니다. 정말 큰 문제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설탕을 아주 많이 섭취하고 있다는 건데요. 카페나 빵집에서 파는 이쁘고 달콤하게 생긴 음식들은 설탕이 잔뜩 들어간 음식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 먹는 국이나 찌개는 물론 반찬에도 설탕이 많이 들어가죠. 사실 대부분의 음식에 설탕이 많이 들어갑니다. 우리가 평소에 정말 무심코 먹었던 설탕이 내 몸에 악영향을 끼치고 나를 병들게 하고 있죠. 설탕은 포도당과 과당이 들어가 있는 당류의 일종입니다. 그렇다면 설탕은 왜 우리 몸에 안 좋을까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과도하지 않은 적정량의 설탕 섭취는 우리 몸의 에너지로 활용됩니다. 하지만 과도한 설탕 섭취는 우리 몸에 독이 되는 거죠. 특히 비만과 성인병에 직접적인 관여를 합니다. 포도당은 혈중에 들어가면 즉시 에너지로 분해되어 사용됩니다. 우리 몸의 구석구석 모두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고 있죠. 그렇지만 과당은 우리 몸에서 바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과당은 음식이나 음료를 통해 소화 과정을 거치게 되고 혈액으로 흡수되어 간으로 운반됩니다. 과당은 그렇게 간에서 포도당으로 변환되죠. 그런데 우리가 정제되지 않은 탄수화물인 밀가루로 만들어진 음식을 자주 먹게 되면 우리 몸은 고혈당 상태가 되고 이는 곧 당뇨병을 불러옵니다. 고혈당 상태가 되어 과당에서 포도당으로 변환하지 못하게 되면 지방간이 되는 것입니다. 주위에 지방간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바로 달콤한 술이 그 원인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간에 지방이 쌓이게 되는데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지방간의 범위는 점점 커지고 생명을 위협하게 됩니다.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지방간을 꾸준한 운동으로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기는 하지만 운동만으론 약이 될 수는 없습니다. 지방간은 이렇게 다른 합병증을 만들게 되고 혈압은 올라가고 고지혈증도 생기며 뚱뚱해지고 내 몸은 만성염증 상태가 되고 인슐린 저항성도 높아지게 되죠. 나아가 지속적인 뇌세포 노화로 결국 치매에 걸릴 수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과 노화로 뇌가 줄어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설탕을 자주 먹는다고 해서 당장 큰일이 나는 것은 아닙니다. 쌓이고 쌓이다 보면 결국 문제가 터집니다. 그래서 설탕이 우리 몸에 나쁜 이유인 거죠. 왜 최근 들어 암 환자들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과당의 섭취가 그 원인입니다. 심지어 정제된 탄수화물인 빵이나 밀가루의 섭취가 늘면서 더욱더 위험한 음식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평소에 무심코 정말 많은 밀가루나 설탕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빵 하나 정도는 괜찮겠지, 주스 한 잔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지금부터라도 이런 음식을 드시지 말고 빵 대신 당근이나 오이를 드시는 건 어떨까요? 내 건강을 위해서 말이죠. 평소에 우리가 탄수화물을 얼마나 많이 먹는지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먹는 식단이라는 전체를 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암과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떤 음식이 도움이 될까요? 첫 번째로 탄수화물과 설탕을 함께 섭취하지 않는 식단이 필요합니다. 비빔밥을 드시더라도 단맛이 많이 들어간 고추장은 최대한 멀리하시고 나물을 많이 넣어준다거나 염분이 적게 들어간 간장을 선택하여 간장으로 맛을 내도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고추장의 단맛이 아닌 나물향이 가득한 비빔밥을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반찬에서도 설탕을 최소한으로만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평소에 자주 먹는 빵에도 단맛을 첨가한 빵이 엄청 많은데요. 가급적이면 통밀빵이나 호밀빵으로 대체를 해주고 다른 첨가물은 제외하고 토마토나 아보카도와 함께 드신다면 건강에 너무 좋습니다. 두 번째, 암과 치매에 위험한 음식은 바로 액상과당입니다. 액상과당은 여러 식품회사에서 정말 폭넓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맛있기 때문이죠. 옥수수로 만들기 때문에 옥수수 시럽이나 콘시럽이나 옥수수 전분으로 표기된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옥수수로 만든 액상과당은 감자 또는 고구마에 비해 1년 내내 조업이 가능하며 대규모 공장에서 값싸게 생산도 가능하기 때문에 옥수수를 사용하죠. 액상과당은 간식으로 섭취하는 경우가 많은데 과자나 음료수 같은 가공식품에 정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이런 가공식품은 식사 후에 먹게 되면 가뜩이나 식사로 혈당이 올라갔는데 가공식품으로 혈당을 매우 높게 한 번 더 올려주고 이렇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과당이 지방으로 저장이 되어 지방간의 원인이 되는 것이죠. 평소에 몸에 좋은 식품으로 잘못 알고 있으면서 액상과당이 당연히 안 들어갔겠지 하고 무심코 넘겼던 식품 중에 액상과당이 많이 들어가 있는 식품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꼭 그냥 넘기시지 말고 적으셔야 합니다. 펜이 없으시다면 잠깐 멈추시고 펜을 가져오세요. 바로 인스턴트 오트밀과 그래놀라바, 단백질바, 그리고 빵과 요거트, 케첩, 샐러드 드레싱, 과일 주스, 파스타 소스, 인스턴트 면이 이에 해당되니 평소에도 숙지하시고 멀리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이 도움이 될까요? 두 번째로 간식을 섭취하지 않는 식단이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건강한 간식까지 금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검정콩으로 만든 검정콩 뻥튀기나 현미과자, 통밀빵이나 호밀빵, 고구마나 과일은 적당량을 섭취하시면 오히려 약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식사의 양은 좀 줄이시고 섭취하셔야 합니다. 간식만 끊었을 뿐인데 살이 빠졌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대부분 과당이 많이 들어간 간식을 끊어서 그렇습니다. 이런 간식을 줄이신다면 암과 치매에도 도움이 됩니다. 대신 원두 커피나 견과류는 즐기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 암과 치매에 위험한 음식은 바로 가공식품입니다. 사실 가공식품은 최악 중의 최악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탄수화물과 설탕이 함께 들어간 가공식품은 더더욱 피하셔야 하는데요. 포도당이 이미 넘쳐나는 상태에서 과당 섭취는 간에 지방만 쌓이게 할 뿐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가공식품은 설탕과 식품 첨가물을 많이 사용해서 자극적이고 달고 짜기 때문에 맛이 좋습니다. 맛이 없으면 아무도 사 먹지 않게 되죠. 최근에 나오는 가공식품들을 보면 더 달달해지지 않으셨나요? 앞으로도 더 달달해지고 자극적이게 될 겁니다. 그래야 소비자가 사 먹기 때문이죠. 이런 단 음식은 도파민을 분비해서 심리적으로도 행복감을 주기 때문에 중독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초고도 비만이 된다거나 온갖 합병증을 동반하게 되는 거죠. 가공식품을 한 번에 끊는 게 어렵다면 천천히 멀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이 도움이 될까요? 세 번째로 자연에서 나오는 식품을 그대로 먹는 식단이 필요합니다. 가공식품을 멀리하고 자연에서 나오는 식품을 그대로 먹는 식단을 먹어야 하는 게 필요하죠. 대표적으로 채소를 많이 먹는다거나 견과류와 적당량의 과일도 좋습니다. 육식을 하는 분보다는 채식을 하는 분이 훨씬 많이 하는 이유가 그만큼 건강에 좋기 때문이죠. 배우 이준기 씨는 탄수화물을 거의 끊다시피 한 연예인으로 유명한데요. 연예인들이 작품 활동을 위해 탄수화물을 끊는 경우는 자주 목격되고 있습니다. 탄수화물을 끊음으로써 오는 건강상의 이점이 아주 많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탄수화물이나 설탕의 달콤한 맛을 끊지 못하는 이유는 맛에 익숙해져 있고 중독되어서 그렇습니다. 채소에서 오는 단맛과 과일에서 오는 참맛을 느껴보시면 정말 맛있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이제는 가공식품이나 탄수화물의 식사로부터 행복을 찾지 말고 가족과 자연에서의 건강으로부터 더 큰 행복과 가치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바로 그 식단으로 암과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암과 치매에 위험한 음식은 바로 폭식과 과식입니다. 폭식과 과식은 사실 음식이 아니고 식습관의 한 종류이죠. 평소에도 쉽게 과식을 하게 되는데 바로 무한리필 뷔페 같은 외식 식사가 있죠. 이런 음식은 우리가 행사나 모임 때도 먹게 되는데 이런 식습관을 계속 즐기는 것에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알면서 실천하기가 너무 힘들죠. 습관처럼 과식이나 폭식을 하게 된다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몸은 하루에 필요한 에너지보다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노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많이 먹고 빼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우리의 몸은 한번 나빠지면 원래대로 돌아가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린다거나 건강을 다시 찾을 수 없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서 뇌 수축이 발생하여 줄어든 뇌 부피는 다시 회복되기 어렵습니다. 많이 먹고 빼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우리의 몸은 한번 나빠지면 원래대로 돌아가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린다거나 건강을 다시 찾을 수 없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뇌 수축이 발생하여 뇌 부피가 줄어들게 되는데 이런 경우도 인슐린 저항성 때문입니다. 그래서 음식은 소식을 한다거나 적당한 양을 섭취하셔야 합니다. 그 어떤 음식도 과하면 좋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꼭 명심해 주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이 도움이 될까요? 네 번째로 단식을 하는 식단이 필요합니다. 최근에 간헐적 단식을 많이 하는 이유도 이 때문이죠. 특히 야식을 먹는 습관은 내 몸을 혹사시키는 행위입니다. 야식을 먹고 곧장 누워서 자게 되는데 이때 잠을 자게 되지만 내 몸속의 장기들은 내가 먹은 음식물을 소화하기 때문에 바쁜 시간을 보냅니다. 아침, 점심, 저녁, 야식을 모두 섭취함으로써 내 장기들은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일만 하고 급격하게 노화가 돼버립니다. 건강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물론 건강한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우리 몸은 단식을 하게 되면 호르몬 시스템이 개선되는데요. 이게 정말 좋습니다. 단식을 통해 호르몬 저항성이 줄어들고 개선이 된다는 것이지요. 우리 몸 안에는 정말 여러 종류의 호르몬들이 존재하는데요. 이런 호르몬들이 우리 몸을 운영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호르몬 저항성으로 인해 우리 몸에 문제가 생기는 게 호르몬의 이상 반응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이런 기간이 길어질 경우 더 큰 문제를 야기하는데 이때 간헐적 단식을 해주면 호르몬 시스템이 정상으로 돌아갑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특히 의사분들이 간헐적 단식을 많이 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암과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바쁘게 움직이던 몸에 간헐적 단식을 함으로써 휴식을 주는 건 어떨까요? 다섯 번째, 암과 치매에 위험한 음식은 스트레스로 인한 음식 섭취입니다. 우리는 직장 생활이나 가족 문제나 사업 문제, 돈 문제 등등 여러 가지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 이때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보다는 맛있는 음식을 많이 찾습니다. 이런 경우 평소보다 많이 먹게 되고 자극적인 음식을 먹게 되는 것이죠. 만병의 근원이 스트레스인 거 아시죠? 비만보다도 스트레스를 만병의 근원이라고 합니다. 걱정이 없다면 좋겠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죠. 스트레스가 정말 문제이긴 하지만 스트레스를 음식 섭취로 풀어서는 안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과일이나 채소를 드시기보다는 달고 짜고 매운 음식을 드시지 않으셨나요? 맞습니다. 이런 자극적인 음식들이 도파민을 자극하고 기분을 좋게 해서 행복한 것처럼 만들어줍니다. 스트레스를 단시간에 풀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런 음식은 금방 행복 도파민 생성이 줄어들고 또 기분이 안 좋아지죠. 그래서 다시 자극적인 음식을 찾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겐 어떤 음식이 도움이 될까요? 다섯 번째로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음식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살아가기란 쉽지 않습니다. 늘 긍정적인 마음과 행복함을 느끼는 것도 중요하지만 스트레스를 받을 때 도움이 되는 음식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음식은 바로 다크 초콜릿과 아보카도입니다. 다크 초콜릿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크 초콜릿은 카카오 함유량이 높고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화합물들은 뇌에 있는 엔돌핀과 세로토닌의 분비를 촉진시켜 기분을 개선시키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다크 초콜릿은 마그네슘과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을 함유하고 있어 긴장을 완화시키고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니 스트레스 받으실 때 다른 단 음식 말고 카카오 함량이 높은 다크 초콜릿을 드셔보세요. 카카오 함량이 높을수록 건강에 좋으니 꼭 함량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아보카도도 스트레스 감소에 도움을 주는 영양소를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높은 지방 함량을 가지고 있지만 이는 건강에 좋은 단일 불포화 지방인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의 수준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보카도는 또한 비타민 B와 칼륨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피로를 줄여주는 효과까지 있으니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암과 치매 예방에 위험한 음식 5가지와 꼭 필요한 식단 5가지까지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순한 장수가 아닙니다. 몸이 아픈 장수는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죽느니만 못합니다. 어떻게 해서든 건강하고 팔팔하게 오래 살아야겠죠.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신 경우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